자, 이과, 시작. 이과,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하나씩 이해 하고 깨달아서 믿게 하신 것이 아니라, 부활의 표적을 통해 성경의 모든 말씀을 한 번에 믿을 수 있게 하셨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2장 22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어봐라" 아멘, 아멘, 아멘 이 부활을 통해서 성경의 모든 말씀을 감멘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서 1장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의 곁에서 예가 되니, 그런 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3. 예수님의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게 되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이 세상에서 형성된 가치관을 파하는 강력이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서 10장 4절, 5절. 우리의 싸우는 경계는 육체에 순한 것이 아니오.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경고한 짐을 파하는 강력이다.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에게 도 복종해 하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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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믿고 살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이러한 세상적 가치관이 깨지고 성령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믿을 수 있다. 그 결과 우리의 인생관, 소유관, 직원관, 가족관, 죄악, 요한복음 16장 9절이 성령적 가치관으로 바뀌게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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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서 4장 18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오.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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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서 5장 7절 믿음으로 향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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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께서 하되나는도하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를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10편, 11편, 15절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히 보시는 도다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12장 48절에서 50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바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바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여 자매여 오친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아멘. 사 부활은 기독교의 심장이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은 성경에 기록된 여러 사건 중 하나가 아니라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게 하는 근원이며 기독교의 심장이다. 부활로 인해 예수님의 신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비롯한 모든 사역이 재조명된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예, 부활로 하나님이 사랑하신 것이 확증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행전 2장 32절 이 예수를 하나님 이살리시신라우리가 이에 증인으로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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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부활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확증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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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로마서 1장 4절 성결의 용어로는 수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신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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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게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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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2장 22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우리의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빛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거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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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부활로 제사함이 확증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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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도전서 15장 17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아멘, 아멘. 오, 부활로 십자가의 사랑이 확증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5장 8절 9절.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피를 인하여 무릎다심을 얻었은 듯, 더욱 그로 말미하마 진화심에서 하 구원을 얻을 것이니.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을 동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증명되었다. 로마서 1장 4절. 그러므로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 사랑의 확증이다 이처럼 부활은 성경의 모든 것을 푸는 열쇠이며 이독교의 심장이다 심장에서 피가 뿜어져 나가듯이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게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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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신 도행전 2장 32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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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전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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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누가복음 20장 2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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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시 로마서 14장 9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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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고린도전서 15장 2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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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죽음 넘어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얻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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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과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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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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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우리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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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명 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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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구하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들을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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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의 구할 설교 하나님의 보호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거하는 것은 선진자들과 동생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선하니라 함인이라 하니라 사도행전 26장 22절 23절 바울은 그가 받은 복음이 그에게 기록된 대로 이루어진 것임을 선포했습니다 또 바울은 이 복음이 오직 처음을 통해서만 역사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르침은 요즘 너무나 자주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동체에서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독교인은 그 복음이 진리인 이유가 복음이 사람들에게 지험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 복음이 진리인 이유는 사람들이 느끼고 기뻐하고 일어나서 외치게 하고 크게철명하게 하고 결대를 끊게 하는 등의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삶에서 복음이 체험된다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확실한 증거는 될수 없습니다. 도덕적인 사람은 감정을 끊을 수도 있고 성령의 인도함 없이도 통로에서 부르고 뛰면서 찬양을 크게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감정을 근거로 하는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실제입니다. 복음은 부활의 사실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의 도죽으심과 부활하신, 그리고 그 사실의 근과 참된 결과는 단순한 사실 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이러한 사실을 믿어도 이러한 사실에 담긴 진리에 불복하지 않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의 도 죽음과 부활에 담긴 진정한 진리가 함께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우서 5장 14절에 예로 들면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우리는 모두 죽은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 죽으셨다면 우리 모두는 진짜 죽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분을 위해 사는 것이 그리스의 도 죽으심을 믿는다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부활에 담긴 진정한 의민은 4경전 17장을 통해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대기하라 선포하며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세상을 공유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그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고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 스스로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믿음과 진리는 오직 부활이 근본되고, 부활을 통해서만 발견되고, 부활로 경고하게 쓰러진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닌 오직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이 부활의 사실 위해 부활의 진정한 의미에 세워졌다면 그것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내가 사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고 하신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활은 복음을 실제가 되게 합니다. 아멘 아멘 집 엘리어 레니어 프로그램 더 마치어 버츄루 다이오 1951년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